녹화 시작합니다. 지난번에 하다가 다시 이제 Pit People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료 모으기 게임이죠? 지난번에 어떤 컵케이크를 구하려고 했다가 퀘스트에서 제가 그 실패해가지고 다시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가 왔네요? Daily task. 다른 상대로 해서 어떤 걸 이겨라. 뭐 PVP 다른 사람이랑 해봐라. Complete any quest with another player. 어떤 퀘스트를 다른 사람이랑 해봐라. 오, 이게 온라인도 된다는 거네요. 근데 그 전에 저희는 누구랑 나가기 전에 뭐지? 아, 안 돼요. 아직 나가면 안 돼요. 어디 보자. 이게 뭐지? 이게 한 명이 모자라다는 건가? 이게 난이도인 것 같아요. 이게 난이도인데 우리가 난이도 3을 하고 있었구나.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봅시다. 딴딴딴. 위로 갑시다.
Lilla estese for proper deionia.
어딨지? 오오오오, 피해주고요. 피해주고요. 아, 이게 먹구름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아요. 오케이.
Shirewaka.
여차 체크하고요. 여기서 이제 애가 뺏긴 걸 알죠? 이렇게 계속 갑니다. 오케이.
Cristina la de o respeto.
저기도 뭐가 있네요. 아! 싸우기 싫은데. 오, 오케이, 오케이. 불러내요. 불러내요. 나와. 무자비한 희생을 하기 싫다. 오케이. 오케이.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Robert la cala oya.
오케이.
Icholala.
헛, 헛, 헛. 오케이. 왔어요.
물은 방어를 약화시키지만 불은 어쩌고저쩌고. 제발 한 입만요. 네. 너가 소원을 빌 때까지 아무도 못 먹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한 명이 계속 쟤를 때리고 있더라고, 컵케이크를. 그 녀석을 먼저 가서 때려야 됩니다. 저기 있죠? 야, 저기 얘가 계속 때려요, 얘를. 오케이. 어떻게 해야 될까? 픽시는 여기 있고요. 호라시오도 방패를 하고 몇 턴 버틸 수 있으니까 일단 이쪽을 막아줍시다. 글러튼 여기로 가고 픽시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로 가고요. 요셉을 여기로. 일단 이렇게 합시다. 오케이. 얘를 먼저 좀 죽여야 돼요. 오케이. 이제 공주님을 빼서 공주님을 보냅시다. 글러튼 뒤로 빼주고요. 호라시오를 여기로. 피피스텔라를 보내줍시다. 피피스텔라가 제일 세니까 가가지고 이렇게 잡는 걸로. 그리고 힐러는 뒤에서 계속 해주고요. 좋아요. 어? 어그로를 좀 끌어줘야 되는데. <laughs> 피피 보내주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여기 한 칸 뒤로 빼주고요. 호라시오 여기로 보내주고. 얘를 잘 써야 되는데. 아, 여기 다 때린다는 건가? 여기 해주고요. 여기 한 칸 이동해주고. 턴제 게임이에요. 턴제 게임. 지난번에 이걸 못 깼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충분히. 와, 정말 끔찍하네요. 오케이. 가서 구해줘. 호라시오는 한 칸 움직여서 얘 때려주고요. 또 한 칸 뒤로 빼주고, 얘는 그대로 있고, 얘를 잡아줘야 되니까 그대로 있읍시다. 오케이.
아, 반피네. 되려나? 그리고 더욱 많이 젤리 필링이 사라졌어요. 호라시오도 가자. 안되겠다. 피피스텔라 가고요. 요셉 이쪽으로 빼고 컵케이크 이쪽으로 빼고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한 명만 때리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러면 3명 때릴 수 있구나, 잘하면. 오케이. 걱정 마, 곧 구해줄게. 이렇게 때려주고요. 호라시오도 가지고 얘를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둘 다 때리죠. 그리고 컵케이크 이쪽으로 빼주고. 여기 있으면 다 때리네. 오케이, 한 칸 뒤로 빼줍니다. 1, 2. 오케이. 어우, 많이 달았네. <laughs> 오케이, 여기서 이제 아, 얘 먼저 하는구나. 그대로 있어도 돼요. 그대로 있고 피피스텔라 여기 때리고 힐러 글러튼이 좀 얘를 힐을 해줘야 되는데 한 칸 움직입시다. 그리고 호라시오 같이 때리고 저 뭐 검은색 곰부터 죽여야 되니까. Nice! 레벨업해서 heal 다 했고요. 우리 컵케이크를 때려? 요셉도 가줍시다. 이제 요셉도 가지고 어떻게 하지 제일 많이 때릴까? 이렇게 하고 여기로 빼줍시다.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지금 3명 모여있네.
요섭도 빨리 가줘요. 여기 지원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어떻게 해야지 3명을 다 때릴까? 안 되나? 3명 다 때리는 건? 여기 가서 2명 때려줍시다. 오케이. 따라온다. 픽시 죽었어. 안 되는데. 제발. 오케이, 됐어요. 아, 이럴 줄 알았어요. <laughs> 오, quest clear. 저 한 명만 잡으면 됐네요. 지금 나가고 모든 퀘스트 전리품을 차지해야겠습니까? 네, 네, 지금 나가야죠. 굳이 3명까지 잡을 필요 없고요. 오, 픽시 MVP. 피를 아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돌아가다가 또 누구 만나면 안 되니까. 와, 드디어 퀘스트 깼다. 오, 돌아서 갑니다. 이렇게 뿅. 치크치. 퓨. 맞았죠? 맞았죠? 오케이. 이거 뭐지? 저는 뭐 피 채우고 옵시다. 돈. 뭐야 저거. 아, 징그럽게 생겼어. 아, 얘 잡고 싶은데. 근데 지금 그 포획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참, 맵이 어디죠? 우리가 어디 있는 거지 지금? 제 이상하다. 어디죠? 분명 여기 주변이었던 것 같은데. 이건 뭐죠? 둥지가 어디죠? 뭐야. 새끼가 둥지에 갈 수 있도록 도와줍시다.
어, <gasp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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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먹혀, 안 먹혀, 안 먹혀, 안 먹혀, 안 먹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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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Cristina la fai ore speto.
어, 왔다. 목표 도착.
Po, pele pe po pa.
헨젤 2래. <laughs> 헨젤이 자기 아들이었거든요. 오, 뚜루루룽. 여기로 지나갈 수 있나? 못 지나가네요. 잠깐, 그러면 여기가 어딘 거지? 여기인가? 여기 그니까 밑으로 내려가면 되겠죠? 아! 어, 다행이다. 아, 아직 이런 버그가. 해자 판정이죠. 사실 이러면 안 됐을 것 같긴 한데. 저기 있다. 어, 잠깐만요. 동전 좀 먹고 갑시다. 맘밤밤밤밤. 우지. <laughs> 더 오리지널. 슈가샤프롱 축하해요. 성공했어요. 아라크노사우루스의 새끼. 뭐.
Isha, Pasatapuo, Aspire Tarbarafil.
오! 한 명 더 잠금 해제할 수 있대요. 가자. 그럼 여기서 이제 <gasps> 레벨 17이야. 얘는 뭐하는 애지? 제일 세! 우리 중에서 제일 세, 제일 세. 뭐하는 애죠? 어, 이거 귀엽다. 이거 귀엽다. 이걸로 해야지. 이렇게. 일단 그럼 누구를 뺄까요? 왜냐면 이제 또 모험을 하려면은
Fide, Uno come popo.
소피아를 데려가야 되거든요. 레벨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Hey.
사실 얘가 있으면은 데미클로스가 있을 필요가 없긴 하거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Yeah.
요셉을 뺍시다. 그리고 소피아를 잠깐 넣고 돌아다닐 때는
Yeah.
무기 뭐 얻은 거 있나? 소피아 무기 뭐 있네요. 오, 크리티컬이 15% 올라가네요. 이걸로 합시다.
Ha.
달라지는 거 없고요. 투구 달라지는 거 없고요. 오, 무게가 좀 올라가는데 100 정도는 괜찮네요. 너는 뭐 없니? 머리. <laughs> 아니야, 이게 귀여워요, 얘는. 네, 이렇게 합시다. 여긴가? 오, 무기점이네. 용병. 괜찮아요. 나중에 합시다. 네. 어떻게 나가죠? 아, 됐어요. 계속 퀘스트를 깨봅시다. 스토리 미션. 스토리를 좀 해야죠, 스토리. 헉, 얜 또 뭐야? 컵케이크 스크럽처가 결혼식 플러스 1로 초대됐어요. 난이도 4네요. 이건 아직 합시다. 저건 조금 무리해. 저건 아직. 갑시다. 또롱 똥똥똥.
No sei be cose col mode.
쟤 또 있다. 쟤 또 있어요. 저 귀여운 애. 이거 뭐지? 아직 안 되고요. 저희 스토리 깰 때는 다른 거 하지 맙시다. 어? 아!
Ista cholala.
이 녀석은 저희가 게임 처음에 할 때 나왔던 애죠.
Hey, yadorola.
복수하러 왔다. 아버지의 복수! 좋아요. 박살내버려요.
Ha, toru harabi hasa ha.
갑시다. 아, 이러면은 얘 데려오지 말 걸 그랬다. 선 공격을 하면 한 대 맞게 되겠죠? 아닌가? 일단 호라시오하고 앞으로 나가고 장거리 공격들이 있으니까 우린 이제 잠깐만요. PP를 이쪽으로 꺼내고 소피아를 이쪽으로 하고 호라시오 여기.
얘는 둘 다 공격할 수 없나? 안 되네요. 그냥 체크한 거예요. 둘 다 공격되나. 이렇게 합시다. 아, 뭐야 얘. 아, 얘 깜빡했다. 어, 뭐 떨어진다. 폭격 떨어지나? 성문 공격하고요. healer 빼주고 두 명 공격할 수 없나? 이렇게 해주고. 얘는 아, 얘를 까먹었네. 너 빨리 와. 아, 폭격 떨어진다. 얘구나. 오케이. 삐우 삐우. 오케이, 폭격. 폭격 조심해주고요. 아, 이러면은 우리도 맞는구나.